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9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시장과 기초단체장 당선인 측이 인수위원회 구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김두겸 울산시장 당선인은 오늘 인수위원회와 자문단의 명단을 발표할 예정이고 연임에 성공한 남구청장을 제외하고 중구와 동구, 북구, 울주군 당선인들도 빠르게 인수위를 구성해서 운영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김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두겸 울산시장 당선인이 13일부터 인수위원회를 운영합니다. 9일 인수위원회와 자문위원회 명단과 업무, 역할 등을 공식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안효대 전 국회의원이 인수위원장을, 임상진 전 울산시 상수도사업본부장이 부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인수위 사무실은 상수도사업본부에 설치됐고 7월 20일까지 38일간 운영됩니다. 당선인의 공약 검토와 민선 7기 주요 사업들의 계속 추진 여부 등이 검토됩니다. 기초단체장 당선인들도 인수위를 준비 중입니다. 늦어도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김종훈 동구청장 당선인은 방어동 일반 상가에 인수위 사무실을 설치했습니다. 선거 캠프의 여성과 청년, 노동 등 각 분야 정책 책임자와 노동당과 정의당, 그리고 현대중공업 노조 등 15명으로 인수위가 구성됐습니다. 동부회관 정상화와 염포산 터널 무료화 조기 실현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순걸 울주군수 당선인은 울주 남부 청소년 수련관에 인수위 사무실을 설치하고 13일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대학 교수와 퇴직 공무원, 각 분야 전문가 등 15명으로 인수위를 구성하며 당선인의 공약 실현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검토할 예정입니다. 김영길 중구청장 당선인은 중앙동 행정복지센터에 인수위 사무실을 설치하고 늦어도 다음 주까지 15명 이내로 인수위를 구성할 계획입니다. 문화관광과 행정, 교통 등 업무 전반을 인수하고 각 부서의 공약 내용을 배정하는 것을 검토할 전망입니다. 박천동 북구청장 당선인은 구청 내 친환경 급식센터에 인수위 사무실을 설치하고 15명의 인수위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달 말까지 민선 7기 사업과 예산 등 업무 전반을 면밀히 들여다보고 민선 8기 공약을 중장기 계획에 반영하는 업무에 나설 방침입니다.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
울산시의회를 비롯한 대부분의 기초의회는 모두 국민의힘이 의석수의 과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면서 민선 8기 집행부와 원만한 협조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북구의회는 야당의 의석수가 많고 동구의회는 국민의힘의 의석수가 많지만 단체장은 진보당 소속이어서 민선 8기 집행부와의 갈등이 우려됩니다. 보도에 심은홍 기자입니다.
울산시의회는 전체 22석 가운데 국민의힘이 21석을 차지했습니다. 민주당은 비례대표 의원 1석만 건지는 데 그쳤습니다. 이에 따라 8대 울산시의회는 국민의힘 김두겸 울산시장 당선인이 이끄는 민선 8기 울산시 집행부와 큰 갈등 없이 협조가 순탄하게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중구와 남구, 울주군의회도 국민의힘 의석수가 과반이어서 국민의힘 단체장이 집권하게 된 집행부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구와 북구는 사정이 조금 다릅니다. 진보당의 김종훈 당선인이 동구청장에 당선되면서 국민의힘이 과반을 차지하게 된 동구의회와 마찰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8대 동구의회는 국민의힘 4석, 민주당 2석, 진보당 1석으로 구성됩니다. 북구는 국민의힘 박천동 당선인이 집권하게 됐지만 북구의회는 야당의 의석수가 많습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각각 4석으로 의석수는 같지만 진보당이 1석을 차지하게 되면서 야당의 의석수가 많아진 것입니다. 민주당과 진보당이 연대를 이룰 가능성이 있는 만큼 초기 의장단 구성부터 상당한 잡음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구와 북구 모두 예산 의결 권한을 가진 의회에 원활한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구청장 당선인들의 공약과 정책 추진에 제동이 걸릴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심은홍입니다.
김두겸 울산시장 당선인은 어제 선거사무소에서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선거 캠프 해단식을 가졌습니다. 김 당선인은 울산 시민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울산이 경제 침체와 인구 감소 등으로 위기에 놓여 있다며 조속히 해결하고 바로잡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당선인은 이어 젊은이들이 일자리를 찾기 위해 울산을 떠나지 않도록 일자리 확충에 노력하고 전국에서 가장 잘 사는 도시로 만들어 산업수도 울산의 위상을 되찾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찰이 고려아연 자가 매립장 설치 승인을 둘러싼 특혜 의혹 등과 관련해서 어제 울산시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울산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어제 오후 1시 40분쯤부터 2시간가량 울산시 미래기반 조성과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주민 고발에 따라 울산시가 고려아연 자가 매립장 설치 승인을 내주는 과정에서 특혜나 위법 행위가 있었는지 관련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경찰은 이미 울산시와 울주군 공무원, 고려아연 관계자 등 수십 명을 소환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4월에는 감사원이 고려아연 자가 매립장 설치 승인 과정에서 울산시의 잘못이 있었다며 해당 공무원에 대한 징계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폭발 화재 사고로 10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S-오일 울산 공장에 안전진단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고용노동부는 1명이 숨지고 9명이 다치는 중대재해가 발생한 S-오일 울산 공장에 대해 오늘자로 안전진단 명령을 내린다고 밝혔습니다. 안전진단 명령은 가동 중인 사업장이 산업안전법상 문제가 있는지 진단하는 것으로 S-오일 울산공장 전체가 대상입니다. 노동부와 경찰은 앞서 사고 관련 증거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 S-오일과 협력업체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였으며 지난 7일에는 사고 현장에 대한 합동 감식을 실시하는 등 사고 원인과 과실 여부에 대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휘용 시의원이 대표 발의한 노후산단 안전 관련 특별법 제정 촉구 건의안이 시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이 건의안은 사고 후 안전에 대한 투자와 대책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 기업에 대해 지역사업의 인허가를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건의안은 오는 10일 시의회 본회의에서 의결되면 정부 부처와 국회로 발송되고 공식 답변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 임시회에 돌입한 7대 울산시의회가 어제 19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재난안전산업진흥조례안과 물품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고, 산업건설위원회는 화훼산업 활성화 지원 조례안 등 7건을 모두 원안 가결했습니다. 교육위원회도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을 원안 가결했고, 특별회계보조금관리 조례 전부 개정안은 학부모와 민간 전문가를 위원으로 위촉하는 내용으로 수정 가결됐습니다. 어제 상임위 회의에는 선거를 앞두고 사직한 의원 4명을 제외하고 전원이 참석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최근 채용 자격 요건에 의혹이 제기된 교육감 비서실장의 장학관 특별 채용과 관련해 법령 적용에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시교육청에 따르면 현 비서실장 특별 채용과 관련해 법제처에 법령 해석을 요청했으며 지난달 교육 경력과 교육 행정 경력, 교육 연구 경력을 통산해 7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면서 이 가운데 교육 경력이 2년 이상인 사람을 의미한다는 회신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현 비서실장의 장학관 특별 채용은 법적 문제가 없다는 점이 재확인돼 논란은 일단락됐습니다. 한편 현 비서실장은 선발 당시 교육 경력 25년 5개월과 교육행정 경력 2년 1개월 등의 경력으로 무보직 장학관에 특별 채용됐습니다. 최근 다문화 가정의 학생들이 지속적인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특히 울산은 지난 3월 아프간 특별기여자 자녀들의 지역 초등학교 등교를 시작으로 다문화 가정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울산 다문화 교육지원센터가 다문화 어울림 교실을 운영하며 학생들에게 다문화 사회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에 있는 울산다문화 교육지원센터. 다양한 나라의 언어와 의상, 놀이 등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 지역 초등학생들이 찾았습니다. 먼저 중국과 인도네시아, 몽골 등 전통 의상을 입은 다문화 이주민 강사들이 학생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4개 그룹으로 나눠진 각 교실에선 나라별 간단한 인사말부터 시작해 여러 가지 문화와 전통에 대해 배웁니다.
다문화에 대해서는 조금 몰랐는데 오늘 체험학습을 통해서 다문화에 대해서 많이 알았어요.
체험학습 가운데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은 전통 의상 입기. 중국의 치파오와 몽골의 델 등 나라별 전통 의상을 입고 사진을 찍으며 추억으로 남깁니다. 이어 다양한 나라의 놀이 문화까지 경험해봅니다. 학생들은 체험학습을 통해 여러 나라 문화의 소중함과 다문화 사회가 왜 우리와 서로 공존해야 되는지 알게 됐습니다.
다른 나라의 전통이나 문화에 대해 잘 알 것 같고 저희 반에 다문화 친구가 있다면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울산 다문화 교육지원센터는 학생들이 교육을 통해 다문화 사회의 편견을 버리고 다문화적 감수성 향상을 위해 다문화 어울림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우리 주변의 다문화 학생을 이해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센터는 지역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대상으로 오는 11월까지 다문화 어울림 교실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지난 3월 아프간 특별기여자 자녀들이 학교에 입학하는 등 다문화 가정이 지속적인 증가 추세에 있는 울산. 이제는 다문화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다문화 학생들을 가슴으로 끌어안을 때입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
2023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6월 모의평가와 고등학교 1, 2학년 전국연합 학력평가가 오늘 동시에 실시됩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주관하는 대입수능 6월 모의평가는 관내 49개 고등학교와 5개 학원 시험장에서 실시되며 응시 인원은 고등학교 재학생과 졸업생 등 모두 9,134명입니다. 시험 문제와 정답은 시험 종료 후 한국교육과정평가원과 EBSI 홈페이지에 공개되고 개인별 성적 통지표는 다음 달 6일 응시학교나 학원에서 수험생들에게 배부할 예정입니다.
울산에서 학생과 학부모에 의한 교사 상해 폭행 사건이 해마다 100여 건 이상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 교원단체 총연합회에 따르면 학생과 학부모에 의한 교사 상해 폭행 사건은 2019년 248건, 2020년 113건, 지난해 239건 등 최근 5년간 모두 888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교총은 교육활동 침해 실태조사와 함께 맞춤형 치유 상담 프로그램 운영, 심리치료 지원 등 교육활동 보호 관련 제도 정착을 위해서 노력할 계획입니다. 현대차 노조가 퇴직자들에게 통상임금 격려금을 지급하지 않은 것은 잘못됐다는 법원 판결이 나온 것과 관련해서 소송을 제기한 퇴직자들이 회사 측의 책임은 인정되지 않았다며 항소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어제 울산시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법원이 퇴직자를 제외한 통상임금, 격려금 지급은 잘못됐다는 판단을 내린 것에 환영했습니다. 다만 이와 관련해 노조의 책임을 인정하면서도 사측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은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800억 원대 인터넷 스포츠 도박 사이트 운영자가 항소심에서 감형받았습니다. 울산지법 김현진 부장판사는 국민체육진흥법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된 40대 A씨의 항소심에서 징역 3년에 추징금 11억 8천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2년 6개월에 추징금 11억 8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17년 1월부터 2020년 8월까지 동남아에 서버를 둔 스포츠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며 11억 원 상당의 수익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으며 해당 도박 사이트에서 거래된 금액만 1,800억 원 상당, 확인된 범죄 수익만 157억 원에 달합니다. 법원은 그동안 11개월간 구금 생활을 하면서 반성하고 수익의 일부를 납부한 점 등을 고려해 감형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생명의 숲은 LG 생활건강과 함께 도시 생태계의 생물 다양성을 위해 꿀벌 공원을 조성하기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 생명의 숲은 이달부터 LG 생활건강과 울산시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등과 협력해 온산공단 내 4,700여 평 규모의 도시공원에 꿀벌 공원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생명의 숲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꿀을 생산하는 밀원식물 500그루 이상을 심어 곤충의 서식지를 제공하고 도시숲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BNK 경남은행이 어제부터 주택담보대출 모바일 상담 신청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경남은행은 모바일 뱅킹 앱을 이용해 상담 신청을 하면 은행 방문 없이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대상은 경남, 울산, 부산 지역에 있는 KB시세에서 확인이 가능한 아파트이며 모바일 뱅킹 앱의 금융상품 대출 코너를 통해 이용이 가능합니다. 남구 3호 무거동의 지역상권 활성화를 위한 최종 보고회가 어제 열렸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상대적으로 침체된 3호 무거동의 상권을 살리기 위해 관광자원을 상권과 접목시킨 3호 철새마을 숙박 기능을 강화하고 상권별로 특성화하는 전략 방안 등이 제시됐습니다. 남구청은 이번 보고회에 제시된 결과를 토대로 권역별 특성에 맞는 맞춤형 정책 수립 등 골목상권 활성화 방안을 적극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